오늘 말씀은 우리 고린도전서 3장 1절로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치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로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뇨? 저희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 뿐이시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일반이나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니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곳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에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어제는 아니죠. 우리 지난주 말씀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 가운데서 나눴던 것이 무엇이냐면 성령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알 수 있느냐? 성령님이 아시고 그리스도의 마음도 성령님이 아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성령님을 굉장히 강조한 그런 구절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우리 주일 말씀 가운데서도 결국 우리가 성령님을 영접하는 것, 우리가 복음을 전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들었다 할 때에 그 모든 과정들이 사도행전에서는 어떠해야 되는 것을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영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성령님을 영접했으면 그 사람의 삶은 성령의 사람의 삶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삶을 살지 않은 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어린아이와 같다. 또 혹은 육신에 속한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자, 왜 육신에 속한 자라고 얘기하느냐? 너희들이 지금 나누어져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분명히 어떤 성령께서는 하시는 역할이 뭐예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띠로서 묶어주시는 것을 하시는 것이 성령의 일인데, 성령의 사람이라고 하면 분명히 묶여서 하나가 되어야 할 텐데 그렇지 아니하고 너희들이 나누어져 있다. 뭐 게바파, 예, 아볼로파, 예, 아볼로 맞나요? 예, 오늘 아볼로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뭐 누가 있습니까? 뭐 그리스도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바울파 이렇게 얘기하는 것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로 이런 것들은 아볼로가 누구며 바울은 누구냐? 각각 주께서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전도한 것은 분명히 2차 전도여행 가운데 바울이 하신 일이잖아요. 그래서 1년 반 동안 거기에 머물러 있으시면서 복음의 씨를 뿌렸죠. 그리고 나서 에베소에 왔을 때 아볼로라는 사람을 알게 되죠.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를 훈련시키고 그리고 아볼로를 고린도로 보내죠. 그래서 아볼로가 고린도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잘 전했던 것 같아요. 예, 잘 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아볼로에게 말씀을 듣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아볼로파다 뭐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다. 결국 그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이다. 역할에 따라서 이렇게 쓰임받기도 하고 저렇게 쓰임받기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우리 주로 이제 조영임 사모가 하죠. 아, 그냥 너무 말씀 잘 전하시는데 많은 사람이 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뭐 그렇죠. 많은 사람이 들으면 참 좋겠죠. 그런데 네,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역할들이 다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예전에는 아우 뭐 저런 사람이 다 큰 교회에 담임 목사를 하고 그래, 네, 이렇게 생각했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 큰 교회를 담당할 그런 제목이 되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나는 뭐 그런 제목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그런 것은 절대로 아니에요. 나에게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리고 언제 우리에게 주실 무슨 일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키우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고 그 가운데 우리는 쓰임받는 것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이 집을 세울 때에, 이제 집을 세울 때의 그런 어떤 모습을 그림으로 그리듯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 집을 세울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제일 먼저 우리 기초를 세워야 되겠죠. 기초를 이제 세운다라고 얘기할 때 기초를 다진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집 짓는 거 생각해 보시면 그냥 흙에다 위에다 집 짓지 않죠. 기초를 이렇게 잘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 집이 혹시 큰 비가 나도 괜찮고 또 이렇게 뭐 바람이 불어도 괜찮죠. 그 이스라엘은 특별히 이 위에 큰 암반 위에 이렇게 초크 같은 것들이 이렇게 쌓여 있는 그런 집, 그런 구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초를 암반까지 내리지 않으면 큰 비가 오거나 하면은 다 쓸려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제 그 건축자가 터를 닦는 것처럼 그 터를 닦았다. 그 일을 누가 했느냐? 내가 했다. 근데 그 터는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위에 집을 짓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 집을 짓는 것이 결국 무엇이냐? 우리가 정말 그 모든 우리 이 땅의 삶에서의 그런 쌓아가는 것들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뭐 공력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그 쌓아가는 것들이 결국 마지막에 어떻다고요? 불시험을 견뎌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시험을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쌓은 것이 짚으로 쌓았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불시험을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후루룩 다 타고 없어지는 거죠. 이건 구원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야기하듯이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건 구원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우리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결국은 뭐 우리가 이야기할 때 구원 이후의 성화의 과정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구원 이후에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힘입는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결국은 무슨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무슨 일을 하는데 그것이 어떤 일이냐? 그것이 만약에 뭐 지푸라기 같다. 이건 어떤 걸까요? 영원하지 않은 것을 말하는 거죠. 이 땅의 것, 뭐 이 세상의 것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그 뭐죠? 무슨 노래 타타타 뭐 이런 거 뭐 하면 보면은 그런 거 같잖아요. 뭐라고 얘기하죠? 뭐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공수래 공수거, 뭐 알몸으로 왔다가 알몸으로 가는 게 뭐 인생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분명히 이 땅의 삶에서 쌓아두는 게 있다는 거죠. 뭐 다들 쌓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면 다 그 불시험에 불타버리고 없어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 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 보면 남자아이들은 이상하게 어릴 때 장난감 가게 데리고 가면 총 사고 칼 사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칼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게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그 은색으로 막 그냥 반짝반짝하기도 해요. 예.
근데 그게 뭐죠? 재질이? 대부분 플라스틱이에요. 예. 그런 거는 어떻게 되죠? 불시험을 거치면 다 녹아서 없어지겠죠. 예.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의 것, 일시적인 것들, 그것에 우리의 관심을 기울이고 마음을 두면 그것은 불시험을 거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불시험을 거쳐서 통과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렇죠. 영원한 것들은 통과하게 되는 거죠. 이 영원한 것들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영적인 것들은 통과하게 되는 거죠. 영적인 것들이 통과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은 또 무엇이겠어요? 네, 하늘에 속한 것, 네, 하늘에 쌓아두는 것, 이런 것들은 분명히 통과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물질이라도, 같은 물질이라도 이 땅에 쌓아두는 것은 가져갈 수 없지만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결국 영원의 삶을 풍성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저는 절대적인 양이 적은데요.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요새 뭐 코인도 뭐 이렇게 사면은 몇십 배, 몇백 배 될 것을 소원하면서 산다는데, 네, 하나님께서 분명히 정해주시는 환율이 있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만 자신의 삶에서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이죠. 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은 해주실 일이니까 분명히 하늘에 쌓은 것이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일들이 있겠습니까? 분명히 그것은 성령님의 인도하는 삶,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것대로 사는 것을 말하는 거겠죠. 성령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고, 성령님께서 사역하라는 대로 하고, 성령님께서 움직이라는 대로 움직이고 한 이 모든 것들이 남게 되겠죠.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된다고요? 상급으로 우리에게 다시 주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불시험을 견뎌야 될 것이다. 네, 근데 그거는 상급에 관한 일일 거예요. 구원에 관한 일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상급을 받을 것인데 남아있는 것들로 상급을 받을 것이다. 이 땅의 삶에서 우리가 한 것 중에서 남아있는 것들. 근데 이 땅의 삶에서 무엇을 해야 무엇이 남는다고요? 영적인 것들, 네, 하늘에 속한 것들. 결국 이 모든 것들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하는 것들이 남게 된다. 육신에 속한 것, 어린아이와 같은 것, 이 모든 것들은 다 사라져 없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거기에다가 우리가 힘을 기울이고 애쓰고 하는 것들은 아무 소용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말씀 뒤에 어떤 말씀이 나올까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이제 내일 말씀이죠. 네, 내일 말씀이기 때문에 아껴두겠지만 결국 성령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주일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 성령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받고 성령님께서 하시라고 하는 그 모든 일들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 감사하시면서 또한 회개하시면서 결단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 이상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하늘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쌓고 우리 이 땅의 삶을 살아가지만 언제나 영적인 것, 하늘에 속한 것만 생각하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짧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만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시여, 우리 삶 가운데 충만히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그러므로 우리 오늘도 성령 인도하심 받는 삶 살겠습니다. 성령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영적인 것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우리 감사하시면서 회개하시면서 또한 결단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